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스골렘입니다. 자, 오늘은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할 건데요. 여기가 제 마을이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말레 클랜 가입했고요. 여기 마법사 타워랑 물약 제작사입니다. 제작사가 있고요. 아직 번개 마법밖에 없어요. 그리고 고블린 군대를 훈련시키고 있고요. 제가 겨우겨우 해가지고 벌룬까지 얻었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, 그 마법사 타워 설치하시면 마법사를 꼭 얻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마법사도 됩니다. 저도 이거 있거든요, 옆에. 숨겨진 예전탑, 폭탄, 폭탄, 폭죽. 이거 재밌거든요. 이게 이렇게 하니까. 이거 장거리 공격보다 빠른 공격이 좋다 하더라고요. 저는 지금 베타미니언까지 있습니다. 자, 빼보면 맞죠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보석 강사 못하고요. 이게 배틀머신이 좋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 돈 많이 모아서 하려고요. 근데 이거 주문하기 너무 많아요. 자, 다 주문했고요. 자, 제 이름은 저기 죄송합니다. 나와 있듯이 박상준이고요. 네, 이게 제 본 이름입니다. 좀 오래 걸리겠지만 이름 공개를 하네요. 일찍. 원래 대부분 좀 늦게 하지 않아요? 그 클래시 오브 클랜을 보여드릴 겸 제 이름을 발표하였습니다.
자, 일단은 고블린들을 이것들을 다 훈련 다 시킨 다음 마을을 공격할 거예요. 이게 다 얻은 게 그 엘릭서 34인 이유가 제가 고블린 그 훈련시키느라 엘릭서 다 썼거든요. 그래서 34가 남은 거고요. 고블린 꽤 비싸요. 고블린 한 마리 40 엘릭스예요. 벌써 40이죠? 이 돈을 제가 또 아껴가지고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에 쓸 거고요. 장벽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. 이걸로요. 근데 여기 읽어보시면 주의, 마을회관 레벨 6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합니다. 라고 적혀있습니다. 참 힘드네요. 자, 여러분, 이제 여기 이거 울트라 장벽을 치는 이유가 그거 마을회관 부수면 무조건 별 한 개를 얻거든요. 그래서 쳐놓습니다. 여러분도 그 마을회관 쳐놓으세요. 마을회관 부수면 무조건 별 한 개 얻거든요. 다 겪어보셔서 아실 거예요. 그 클래시 오브 클랜 하는 사람들은. 자, 슈퍼 푸시 트랩. 저 이것도 저는 이건 뭐 하는지 몰라요. 이거 그 뭐 하는지 알려주시면 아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에 좀 써주세요. 일단 한번 가보죠. 자, 갑니다. 아, 여기 또 복죽이 없네요. 아유, 불쌍한 것. 이 마차를 복수라 바꾸겠습니다. 배틀면 세죠?
역시 자이언트 복서. 쌍둥이 대포도 버팁니다. 죽었네요. 하지만 저한테 뭐가 있습니까? 비타민이죠? 비타민만 있으면 그 아처타워는 비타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. 많으면 아처타워를 부수기 쉽고, 그리고 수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빨리 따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빨리 땁니다. 단점이 여기서 할 때는 별 3개를 꼭 얻어야 승리를 하거든요. 물론 1개랑 2개 얻으면 패배예요. 이거 그 일반 마을에서도 지면은 그 트로피 까이잖아요. 이것도 그 트로피 까입니다. 승리했죠. 이게 엘릭서가 들어옵니다. 얻은 엘릭서. 최대한 아껴두겠습니다. 뭐 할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껴둘게요. 아, 크래셔 깔고 싶다. 크래셔가 그 바바리안이 한 방이라고 하더라고요. 연구소 있고요. 일단은 분노한 바바리안을 좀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마디로 바바리안이 분노한 거예요. 또 얘는 그 자이언트 복서인데 한마디로 자이언트가 복서 자이언트, 자이언트 복서가 복서 자이언트. 한마디로 복서가, 아니, 자이언트가 복서가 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권투 연습했나?
와, 불쌍하다. 열매 연습했길래 수염은 아니지. 머리는 없지. 머리는 대머리지. 그래도 챔피언 그 배지는 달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얼마나 맞았길래 이빨도 한 게 없어요. 그리고 이게 그 붕대가 그 권투 글러브인가 봐요. 저 3이고요. 마을회관 4를 얻게 하려면 이거 장벽 아니고 장벽 일주라서 집법서 이거 바바리 한방 그거요 설치해야 합니다. 참 힘들어요. 어때요? 고블린이 어느 정도 많이 됐죠? 네, 여러분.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한 점이 제가 그 영상을 좀 길게 안 찍죠? 1편, 2편도 없고. 그게 제가 시간이 좀 모자라서 죄송합니다. 다음에는 제가 좀 더 길게 찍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, 좋은 하루 되세요.